할렐루야. 수요일 벌써 우리 일주일에 반이 흘러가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수요일 아침과 또 수요일 이 하루도 건강하게 또 기쁨과 또 평안을 빼앗기지 않도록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평안과 기쁨을 빼앗기지 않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우리가 사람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또 환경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볼 수 있는, 또 주의 말씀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아주 유명한 장면이 나타나죠. 사사기 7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인데, 이 말씀에 우리 기드온을 사용하시는 하나님, 근데 어떻게 사용하십니까? 숫자를 줄이시는 장면이 나오죠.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던 드보라와 바락의 가나안 왕 야빈과의 전쟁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나와서 이 귀한 전쟁에 다 참여할 것을 말씀하시죠. 물론 900대의 철병거가 있는 어마무시한 가나안 왕과 대적하기 위해서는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다 전쟁의 군사로서 참여해야 될 필요가 있었겠지요. 참여하지 않아서 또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던 메레스라는 대상들이 있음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만은, 오늘 본문에서는 이상하게도 연합군대가 쳐들어왔어요. 상당히 많은 연합군이죠. 그래서 이 연합군대가 쳐들어옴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숫자가 많다라는 이 2절 말씀에 기드온에게 말씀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너무 많다는 것이에요. 이전에는 다 오라고 하시고 이제는 너무 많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이유가 뭘까요? 이 전쟁에 어느 누구도 이 부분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 이 일을 감당하고 이겨노라고 자랑할 것이 없도록 만드시기 위해서 이 전쟁이 여호와께 속한 것임을 많은 백성들이 알게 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사람들은 뭔가 공로가 있거나 뭔가 자기가 베푼 것이 있으면 자랑하고 싶은 욕망들이 항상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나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이 전쟁만큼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끌어 가시고 또 승리케 하심을 원하시는 뜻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라 라고 되어 있어요. 이 중요한 단어가 거슬러라는 단어입니다. 자기 스스로를 자랑하고 자기 스스로를 드러내는 그 모습이 하나님께 거슬리는 행동이다 라는 말씀을 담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물가로 이 이스라엘 군대를 데리고 가서 그 중에 몇 명만 남깁니까? 300명만 남깁니다. 300명은 솔직히 전쟁을 할 수가 없죠. 뭐 특공대 수준. 근데 뽑은 사람도 특공대 수준이 아니에요. 예, 횃불 들고 막 소리 지르고 이런 정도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데 왜 그러냐? 적은 숫자지만 이 전쟁을 누가 하시는가? 누가 이루어 가시는가? 이 전쟁이 여호와께 속한 것임을 이 많은 백성들이 알게끔 이 적은 숫자라도 하나님이 충분히 승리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해서 기드온에게 300명의 군사만 남기도록 이렇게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이 하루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숫자나 물질이나 이런 것들이 많으면 참 좋겠죠. 많이 채워져 있고 많이 준비되어 있고 이런 것이 전략적으로 굉장히 중요합니다만은 주의 나라에서는 많이 비축하고 많이 가지고 많이 간직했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님을 어떻게 믿는가, 주님을 어떻게 신뢰하는가, 주님을 어떻게 붙드는가, 여기에 달려있음을 오늘 이 하루 항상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고 신앙의 승패는 얼마나 주님을 온전히 의심하지 아니하고 주님만을 붙드는가. 오늘 이 하루 주님을 의심 없이 붙들고 주님과 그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루도 승리하십시오.